안녕하세요. 해외 동포 애국방송 백수의 창 이백수입니다. 이번 주부터 백수의 창을 다양한 프로로 개편하겠습니다. 그 첫 번째로 우선 귀신 잡고 한 번 해병이라면 영원한 해병대인 해병대 편을 마련했습니다. 국민들이 알아야 되는 대한민국 해병대라는 편을 마련했습니다. 정기적으로 주 일 회씩 방송하는 이 프로에는 대한민국 해병대 전국 전후 총연맹 총재이신 최병국 총재님께서 고정적으로 출연하시겠습니다. 총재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예, 예, 예.
반갑습니다. 예, 예.
대전에 계신데 매주 서울 올라오시죠?
아, 예. 그렇습니다.
어, 그러니까, 어, 회의 때 오시고, 어, 또 집회 때 오시고, 예, 아주 출퇴근하십니다.
예. 예, 케이티엑스로 매주 이렇게 올라옵니다. <laughs> 아, 그렇습니다.
예.
예.
어, 총재님, 그 저희 백수의 창 방송이 외국에서 이천십육 년 구월 달에 에, 개국된 이후에 주 일 회 정기적으로 방송을 해왔습니다.
네. 음, 맞습니다. 예.
그래서 앞으로는 우리 해병대 편을 마련했습니다. 그 국민들이 알아야 되는 해병대 정신.
네, 예.
그래서 그게, 에, 정기적으로 총재님께서 나오셔가지고 총재님을 모시고 우리 해병대의 이모저모 또 감춰진 이야기, 해병대의 정신에 대해서 어, 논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음, 음. 예.
네.
그러자도 우리 이 백수의 창 이 유튜브 방송을 우리 해병대 예비역들은 참 많이 즐겨보고 있는데, 이번에 이런 프로를 신설해 주신다고 하니까 우리 팔십만 해병대 예비역들이 아마 많은 기대를 하고 있을 걸로 생각하고 있습니다.
예, 어, 백수의 창이 일주일에 한 번씩은 해병대 전국 연명 방송이 되겠습니다.
예, 예. 예.
우선 오늘이 그 첫 번째인데, 총재님, 우리 해병대 창설 계기와 창설 동기, 그 당시 있었던 감추진 이야기를 좀 해주시죠.
네네. 네. 그래요. 아, 금년에 우리 해병대 창설 칠십 주년을 맞는 해입니다.
예.
그 우리 해병대라면 해병대 역사를 알기 위해서는 반드시 해병대 창설이 언제 어떻게 됐느냐, 이걸 알아야 되기 때문에 제가 오늘 간략한 이러한 브리핑을 좀 드리려고 합니다.
네, 네.
에, 해병대 창설을 말씀드리기 전에 왜 해병대 창설이 꼭 필요했느냐, 그 배경을 좀 설명한다면 두 가지로 요약할 수 있습니다.
네.
첫째는 우리나라는 삼면이 바다로 둘러싸여 있는 지리적 여건이 되어 있습니다. 두 번째는 아, 여수 반란 순천, 여수 순천 반란 사건이 있었지 않습니까?
반란 사건. 예. 예.
이때의 그 전운에 따라서 상륙작전을 수행할 부대가 반드시 필요하다.
예.
이것을 절감했기 때문에 우리 해병대 창설을 하게 된 배경이 아닌가, 이렇게 저는 생각을 하는데 이걸 역사에도 그렇게 나와 있습니다.
그게 언제였죠, 그러니까?
예. 네, 네.
그게 천구백구
그게 이제 천구백사십구 년도에 일어났었는데, 그러면 그 해병대 창설은 천구백사십구 년 바로 사월 십오일 날 경상남도 진해에 있는 덕산 비행장이라고 하는 곳에서 상륙작전을 주임무로 할 수 있는 이러한 부대, 해병대가 창설하게 되는 겁니다.
년? 예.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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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러면서 그 동년 오월 오일 날은 이승만 대통령 때 아닙니까?
예, 예.
그때의 대통령령으로 해병대령을 공포하게 됩니다.
예. 그냥 사군 개념이 된 거죠. 육해공군 해병대.
그렇죠.
예.
예, 예, 예. 육해공이 있었는데 해병대가 이제 창설되는 대통령령으로 공포를 하게 되죠. 그러면 그때에 우리 해병대 창설할 때의 그 규모는 어느 정도였느냐?
해병대 규모. 예, 예.
아, 해병대 규모가 얼마나 컸느냐?
예.
이걸 알아야 되는데, 그때 이제 창설 당시이기 때문에 우리 해군 십삼 기생에서, 해군 십삼 기생입니다.
예. 해군 신병 십삼 기. 예.
예, 병 십삼 기생 중에서, 에, 이십, 아니야, 신병이 아니야. 해군 제십삼 기에서 장교 이십육 명, 부사관 오십사 명, 그 다음에 병 삼백 명, 이렇게 해서 삼백팔십 명을 가지고 무에서 유를 창조한다고 하는 해병대 정신으로 이 해병대를 창설하게 됩니다.
네. 예. 예. 네. 네.
그리고 나서 사 개월 후에, 사 개월 후에, 즉 천구백사십구 년 팔월 일일부로 해군 십사 기생에서, 십사 기생에서 사백사십 명의 인원을 증가받아요.
음. 예.
그래가지고, 에, 해병대 제이 기생으로 편입을 시킵니다.
예, 예.
그래서 해병대가 이 개 대대를 형성해가지고 창설이 됐다고 하는 이러한 역사의 기록이 남아 있습니다.
예. 총재님, 우리 그 해병대 앵카가 보면은 아주 특이한데, 어, 창설 당시도 이 앵카였죠.
예, 예. 그렇죠.
예. 요 앵카에 대해서 간단히 좀 말씀 좀 해주시죠.
있죠. 그게 육해 공이 다 공이 있지 않습니까?
아, 예, 그러니까, 예, 예, 예.
거기에서 우리 해병대가 항상 가장 선두에 서는 으뜸, 에?
음흠.
예, 무에서 유를 창조하고 정말 삼, 삼군에서 앞장서는 해병대, 이게 이 앵카에 포함되어 있다고 저는 들었습니다.
예. 요- 여기 이제 해병대 앵커가 있는데 여기에 독수리는 공군을 이야기하는 거고 또 별은 육군을 이야기고 어, 앵커는 어, 해군.
네. 그렇죠. 공군, 육군, 네. 다선, 다선 해군.
그래서 해병대는 어, 상군을 통합한 작전을 할 수 있다.
네. 그럼, 어, 예, 맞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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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예. 그래서 이제 우리 해병대가 그럼 이렇게 규모, 이러한 규모로 창설이 됐는데 과연 어떠한 과정의 교육을 받았기에 이렇게 강한 해병대가 됐느냐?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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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우리 해병대는요, 세계 오십육 개국인가의 그 해병대를 가지고 있는 나라가 있잖아요.
음. 예, 예.
그 중에서 미국 다음으로 대한민국 해병대가 강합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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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야, 최강 해병대 아닙니까?
예, 예.
그런데 그 유래가 어떻게 됐느냐면, 그때 신현준 사령관이 이제 중령 때 해병대 이 창설을 하게 되는데, 이, 네, 초대 사령관이죠.
예. 초대 사령관. 예.
이 양반이 창설 당시 훈시를 통해서 아주 주장한 게 있어요.
네.
훈시를 통해서 첫째, 교육 이념 중에 세 가지를 얘기했는데, 첫째는 해병대는 일치단결해서 일치단결하라.
음. 일치단결해서 예.
그 다음에 유사시를 대비해서 교육훈련을 철저히 하자.
예.
두 번째는 민에는, 즉 민간에게는 양이 되고 적에게는 사자가 되라.
예. 양이 되고 <laughs> 예.
아, 그래서 우리 해병대 육이오 전쟁 때 얼마나 잘 싸웠습니까?
예, 예, 예.
백전백승, 정말 상승불패의 이러한 자랑스러운 군대 아니었습니까?
예.
세 번째는, 세 번째는 국가와 민족을 위하여 자유를 수호하는 역사를 창조하는 군인이 되라.
음. 예. 역사를 창조하는 군인이라.
예, 정말 우리 신현준 사령관은 우리 해병대 교육을 시키는 하나의 교육 이념 세 가지가 지금까지도 우리 정말 살아서 숨쉬는 해병대의 해병혼을 심어줬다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예. 예.
예.
그 총재님, 그 해병대 아까 앵카를 이제 설명했는데 해병대라고 그러면은 그 빨간 색깔에 이 파란 게 있는, 아, 노란 색깔, 노란 색깔인데 빨간 바탕에 노란 거.
네. 음. 네. 노란색. 예.
그 명찰도 그러는데 거기에 대한 배경이라든가 의미를 말씀 좀 해주시죠.
아, 그렇죠. 예. 예, 빨간 건 피를 상징합니다.
아, 예.
노란 건 땀을 상징합니다.
예, 예, 예.
교육훈련 시에 땀을 많이 흘리면은 전쟁 시에 피를 덜 흘린다.
예, 예, 예. 예.
그래서 피와 땀을 상징하는 겁니다.
예.
그 오늘날 우리 해병대들이 가슴에 빨간 명찰을 참 붙였을 때에 정말 자부심을 갖게 되죠.
예.
왜?
아까도 얘기했듯이 신현준 초대 사령관의 그 교육 이념을 가지고 무장되어 있는 이런 군대이기 때문에 자부심을 갖는 겁니다.
예.
예.
총재님, 그 해병대가, 어, 지금 우리 토요 집회장에 나가면은 군복 입은 모습을 보면 이십 대인데 실제 가서 보면은 노장들 팔십 대인데 저도 그 해병대 출신으로서 항상 생각이 해병대의 그 정신이 이십 대 때 받았던 그 정신이 팔십이 될 때까지 해병대 정신을 가지고 있다는 그 정신, 그 생각이 해병대는 군대 생활을 많이 하면 안 될 것 같아요.
네. 네. 그렇죠. 예. 음. 네. 네.
한 삼 년 하는 그 사람이 해병대인데 과연 그런 해병대 정신이 어디서 나온다고 보십니까?
그렇죠. 예, 예. 음. 아, 예. 이 우리 해병대 출신들은 한 번 해병대는 영원한 해병대입니다.
예.
그러기 때문에 비록 삼 년 동안 군대 생활을 했지만 늙어 죽을 때까지, 땅속에 들어갈 때까지 나는 해병대라 하는 생각을 잊을 수가 없는 거예요.
그 한 번 해병은 영원한 해병대다.
예, 한 번 해병은 영원한 해병입니다.
예.
저 같은 예를 들어서 제 얘기한다면 제가 경찰 출신입니다.
예. 예.
삼십 년 동안 경찰 생활을 하고 정년퇴직을 했는데, 그렇다면 삼십 년 동안의 경찰 생활은 내 일생 중에서 가장 중요한 시기를 경찰에 몸담고 있었다는 얘기가 되기 때문에 어떻게 생각하면 경찰에 대한 애착심이 굉장히 많아야 됩니다.
음. 예. 예.
물론 경찰에 대한 애착 많습니다. 경찰 좋아합니다. 그런데 참 이상하게도 삼 년 동안 하고 나왔던 이 해병대가 너무너무나도 좋은 거야.
<laughs> 예, 예.
너무나도 이게 참 잊을 수가 없고, 그래서 이 해병대는 참 못 말리는 군대다.
예.
어? 애들 때나 할아버지 때나 변함없는 그런 정신, 이것은 바로 한 번 해병대는 영원한 해병이다.
예.
이겁니다.
그 국민들도 해병대를 상당히 좋아하는데 미국의 트럼프 대통령이 유명한 이야기를 했습니다.
네. 네.
자기 나라를 사랑하지 않는 민족을, 나라를 도와줄 필요가 없다.
음.
자기 나라를 사랑하는 나라야만이 우리가 미국이 도와준다라고 이야기했는데, 그 국민들이 해병대를 좋아하는 이유도 해병대 출신이 조금 전에 총재님 말씀처럼 해병대를 좋아하니까 국민들도 해병대를 좋아하는 것 같습니다.
음, 음. 음. 그렇습니다.
오늘 국민들과 함께하는 해병대 정신이라는 첫 프로에서 우리 최병국 총재님께서는 천구백사십구 년도 사월 십오일 날 해병대가 창설했던 그 가려진 이야기와 창설 당시의 배경 설명, 그리고 해병대 앵카와 해병대의 고유인 빨간 색깔과 노란 색깔에 대한 좋은 말씀을 해주셨습니다.
총재님 앞으로 매주 한 번씩 나오셔가지고 어, 해병대에 대한 이야기를 해주시기 바라고, 어, 끝으로 매주 토요일마다 해병대가 집회를 하고 있는데 그 집회에 즈음해서 어, 이 텔레비를, 이 방, 방송을 보고 계시는 우리 예비역 해병대들한테 한 말씀 해주시죠.
네네. 아, 예. 네네. 예. 아, 우리 팔십만 해병대 예비역들에게 제가 간절히 부탁드리고 싶은 말씀이 있습니다. 지금 대한민국은 정말로 위기상황에 놓여 있습니다. 이 대한민국이 존폐가 달려있는, 존망이 달려있는 이러한 위기 상황이라 이겁니다. 뭐가? 안보 상황이 그렇다 이겁니다. 대한민국이 앞으로 공산주의 국가가 될 것이냐, 이걸 막아야 될 것이냐, 이러한 기로에 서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해병대 전우 전국총연맹은 해병대 구국 전 구국동지회라고 하는 이러한 명칭을 가지고 매주 토요일 날마다 광화문 광장에 나와가지고 나라를 지키겠노라고 이렇게 몸부림치고 있으니 우리 해병대 예비역들 중에 참여하지 않고 있는 예비역들이 많이 계십니다. 아직도. 그 예비역들은 이번 토요일 날부터 아, 우리 해병대 구국동지들이 이 나라를 지키고자 이렇게 광화문에 나와서 몸부림치고 있구나. 그렇다면 나도 동참해야 되겠다. 네. 한번 해병대는 영원한 해병대인데 내가 빠져서 되겠느냐. 이런 생각 가지고 꼭 참여해 주기를 간곡히 부탁드립니다. 예.
총장님 오늘 그 첫 방송에 이렇게 나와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앞으로 매주 한 번씩 정기적으로 나오셔가지고 해병대에 대한 이야기를 해주시기 바랍니다.
네네. 아, 예, 감사합니다. 예.
총장님 고맙습니다. <laughs> 예, 예.
수고했습니다. 네.
이상 해외동포 애국방송 백수의 창 이백수입니다.